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잠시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한동안 저는 회사의 일과 또 개인적인 일들로 인해 바쁜 일정 가운데 있었고요. 그랬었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방송을 어, 자주 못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씩 바쁜 일정들이 마무리되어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유가 조금씩 생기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방송을 조금씩이라도 시작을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유월 달에 방송을 많이 못했죠. 그래서 이번 칠월 달에는 좀 시간의 여유가 조금씩 생길 것 같아서 띄엄띄엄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유월보다 더 많은 영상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번 달보다도 영상을 더 많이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나 어, 본격적인 방송은 시작은 아니기 때문에 좀 띄엄띄엄 그래도 영상이 칠월 달에 올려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본격적인 방송이 아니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본격적인 방송은 또 팔월 달에 다시 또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현재 비트코인이 하락을 한 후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상승으로 갈지 하락으로 갈지 사실 아무도 모르는 구간이긴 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느 누가 판단하기가 참 쉽지 않은 그런 시장의 흐름인 것 같다라고 이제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뭐 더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제 그에 대해서 어떻게 어, 나에게 좀 리스크를 줄이면서 최대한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어떤 전략적인 투자적 투자 그 계획을 잡고요. 이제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올라가도 좋고 내려가도 좋고 이런 어떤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려가도 좋고 내려가면 매수하면 좋고 올라가면 있는 걸로 수익을 얻으면 되고 이런 전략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불 가까이 되었던 엑스알피가 참 엊그제 같은데 현재는 육십오 센트로 이제 내려와 있는 상황이죠. 저는, 어, 현재 가격을 보고 투자한 것은 아니니까요. 어떻게 보면은 엑스알피의 활용도가 높아질 때까지, 성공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좀 지켜보면서 홀딩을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투자이기 때문에 엑스알피만큼은 그래요. 그래서 좀 홀딩을 좀 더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원하는 방향에서 어떤 방향성이 리플사나 엑스알피가 바뀌어진 건 없기 때문에 계속, 계속 어, 그 벗어나지만 않는다면 제가 보고 있고 리플사가 다른 계획으로 인해 막 흔들리거나 어떤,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사업성으로 갈, 가게 된다면은 당연히 매도를 해야 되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홀딩을 하고 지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어, 제 스스로 이번에 절대 놓치지 않겠다라고 이제 각오, 각, 각오했던 거 기억하시죠? 아직도 어, 제 마음속에는 그 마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때와 조금 바뀐 점이 하나 있네요. 이제 엑스알피만 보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네요. 그래서 뭐, 뭐 프로젝트에 성공할 만한 코인들이 뭐 제 눈에도 조금씩 보여졌기 때문에 뭐 다른 코인들도 매수를 하고 있는, 매수를 했, 한 상황이고, XRP 말고도 다른 코인들도 홀딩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 좀 그때와는 좀 다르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의 이런 관점을 알고 계시고 제 방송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제 엑스알피는 또 제가 또 제가 워낙 관심 있어 하는 그런 코인의 종목이기 때문에 어, 제가 또 또 방송에서도 적극적으로 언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장기적인 안목으로 볼 때는요, 뭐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미래에 어, 사용될 수밖에 없다 라고 이제 보고 있고, 앞으로 성장할 산업이 바로 이 블록체인 산업이다 라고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장기적 안목으로는 그래서 좋은 흐름으로 갈 거라고 전 믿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장기간 과정 속에서 하락과 상승이 반복되고 또 리스크도 반드시 있다는 점, 이 점을 항상 말씀드리고 싶었고, 차라리 안전하게, 그나마 좀 이런 안전하게 하려면은 뭐, 뭐 주식을 하시라 말씀드리지만, 뭐 변동성이 큰 것 때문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리스크도 크, 크게 있다라는 사실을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점. 그래서 리스크를 이야기하지 않고 장기적 관점만 얘기하는 것도 사실 좋은 건 아니다. 그렇다고 너무, 어, 리스크만 얘기하는 것도 좋은 것도 아니다. 이게 적절하게 이게 때에 따라, 어, 잘 이야기하는 유튜버들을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 어, 그리고 또 제가 뭘 벌써 말씀드리려고 했냐면은, 음, 제가, 아, 그렇습니다. 제가 뭐, 뭐 지금 얘기하면서 딴 이야기로 샜는데요. 사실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짧게 간추려서 말씀드리면, 제가 바쁜 일정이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번 달부터 칠월부터 영상을 조금씩 올리게 될 겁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요. 팔월부터는 본격적으로 또 방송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또 이제 제가 또 어떤 시기를 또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 좀 이해를 하고 계시고, 좀 방송이 좀 떠든 띄엄띄엄 나오더라도 좀, 아, 리플마니아가 바쁘구나, 이렇게 좀 어떤 이해의 관점으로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뭐 부족한 저를 계속 기다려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어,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꼭 보답해드리는 리플마니아가 되도록, 어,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짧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드릴 말씀들을 좀 이렇게 말씀드려보게 됐고요.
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코인마니아라는 채널이 있잖아요. 그쪽 채널에서는 조금 어, 다른 방식으로 제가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코인마니아라고 치면 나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는 제가 좀 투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코인 투자, 뭐 다른 거 투자 말고도 그냥 코인 투자에 관련된 이야기만 좀 주구장창 이야기하는 곳으로 하고, 이제 리플마니아는 리플마, 리플에 관련된 소식과 그 다음에 멤버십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니까 또 제가 또 보고 있는 뭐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을 좀 하는 좀 그런 어, 채널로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팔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칠월에서는 조금 띄엄띄엄 방송이 되어질 것 같다라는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할 얘기는 여기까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자주자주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